안 보인다 그랬지? 와, 그 글자가 보여요, 어머니?
글자가?
네. <laughs> 아니, 그 글자가, 아니, 어머니 어떤 때는, 아유, 숨을 쉬시나? 막 이런 정도로 눈 감았을 때는, 그런데, 예? 글자 그거 다 보이는 건 그래요. 예. 아, 뒤에 아버지. 네. 안녕하세요. 자, 이제, 김세진TV의 김세진입니다. 설날이 언제인지도 모르겠네. 자, 우리 어머님, 우리 이송열 여사님. 왜 저기 이를 틀니를 안 끼셨나? <laughs> 그 나머지는 다 임플란트 막내가 해줘서 거의 임플란트로 다 했는데. 자, 김세진TV의 김세진입니다. 자, 오늘 내일부터 눈도 많이 온다 그러고.
내일부터 눈 많이 온대요?
예, 눈 많이 온대. 30cm 온대, 30cm.
어이구.
그래서 오늘 엊그저께는 이제 아들이 저녁을 산 거고, 오늘은 손주가 할머니 저녁을 산다 그래서 이렇게 모시고 나갑니다.
어이구, 그놈 나온다.
자, 그래서 오늘은 당진으로 지금, 우리 아마도 대한민국에서 우리 어머님이 그래도 이 화면에 나오는 최고령 어르신 아니신가? <laughs> 예?
그게 다 네가 하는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우리 어머님 영상 보시고 제가 이제 확인을 해봤더니 13분인가 또 이렇게 구독을 좀 해주시고, 여하튼 그 45,000명이라는 게 쉽지 않은 인원이더라고요. 나노 채널이지만. 그래서 여러분들 그 재구독, 다시 구독. 그 제 채널은 없어졌다니까요. <laughs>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새로 만든 게 1월 5일인가 만들었는데 오늘까지 아마 1100분인가 그렇게 재구독을 해주셨어.
그렇게 많아.
그런데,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 자, 우리 시골에서 가기 전에 석양이 보이는 네, 시골길에 저희 어머님과 함께 아버지와 함께, 자, 다시 한번, 45,000 전 김세진TV 폭파된 김세진TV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또 이 보는 또 보시는 신규 우리 시청자 여러분, 김세진TV 아주 나노 채널에서 한 발 한 발 앞으로 전진을 해가지고 앞으로 제가 유튜브 처음 휴대폰으로 할 때 휴대폰 하나로 100만 명이라고 그랬거든요. 어찌되었든 다시 시작. 어? 폭파된 45,000 김세진TV 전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신규 시청자 여러분, 김세진TV 제 세계적 김세진TV 구독, 구독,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어머님도 이게 내 걸, <laughs> 우리 어머니, 자, 아, 어머니 세 번이 그러면 김세진TV 구독, 아니, <laughs> 김세진TV 다시, 다시 어머니, 다시 한번 우리 구순의 어머님이 김세진TV 얼굴 이렇게 이거 제대로 찍어야 되겠다.
구독, 구독,
<laughs> 지하철 하나 만들어가지고, 자, 어머니 얼굴 이렇게 저 아들하고 대고 이렇게 이게 딱 하고.
야, 그만해요.
왜?
달랑 하지 마.
지쳤어? <laughs> 아니에요. 머리를 이쪽으로 대셔야죠, 이렇게.
아이, 하지 마.
왜? 내가 <laughs> 아, 다시 한번, 아니, 구독, 김세진TV 구독이요? 우리 어머님의 이렇게 힘을 받아서. 아, 우리 누구십니까? 아이고, 이제 우리 청주의 홍상기님이시구나. 어? 청주의 우리 홍상기님이세요.
자, 오늘까지 제 유튜브 채널이 이제 1100명 정도 됐습니다. 1100명 정도 됐고요. 지난번에 지 어머님 때문에 또 이렇게 어머님 잘 계시냐고 이렇게 물어봐 주시는, 궁금해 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계셔서 오늘 또 이렇게 방송 키고 당진 식당까지 방송해 놓고요. 이때 이제 다음에는 올 때는 또 음악을 들으셔야 되거든요. 그지?
음악.
이제 어머니가 아주 장단을 맞추셔가면서 또 이렇게 하시면은
이거 정수 갖다 준다면?
아니, 그건 집에 있어요. 그건 나중에 말씀하시고요. 그거 아니라고, 그거는 아니라고. 집에다가 갖다 놔.
갖다 줬나?
아니, 갖다 있어요. 지금 현재 거실에다 갖다 놨어요, 제가. 그거는 갖다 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원래는 제가 오늘 모시고 시흥으로 가려고 그랬었어요. 어?
시흥까지.
근데 어머님이 집 떠나는 거 싫어하신다고. 어? 그래서 다시 다 저기 너무 어렵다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가다가 어지럼증이 나서 쓰러나지 뭐라고 지금.
아, 그렇진 않아. 아이, 어머니 무슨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은데. 자, 우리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그 새로운 대한민국, 여러분들 그 뭐 지금 그 뭐 법원에서 수사기간 뭐 연장 뭐 이거 불허했다고 막 걱정하시고 그러는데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기소하면, 검찰에서 기소하면 일단 6개월 구속수사 하는 거기 때문에, 구속재판 하는 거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 그거 너무 막 만약에 그런데 이제 오늘 뭐 고검장 회의인지 다 했습니다만 거기에서 진짜로 불구속한다, 저기 석방을 한다? 그러면 기소하지 않는다는 그 저기 뭐죠? 그렇게 되면 검찰이 기소를, 그거는 이제 검찰한테 이제 대단히 그 뭐라 그럴까요? 분노한 국민이 그걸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걱정 안 하셔야 됩니다. 대한민국은 아주 진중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새로운 대한민국을 향해서 가고 있다는 사실. 예, 가고 있습니다. 역사는 결코 퇴보하지 않는다. 앞으로 진보한다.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좀 돈이 있어야 명절에 좀 명절 기분이 좀 날고 할 텐데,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아는 분들한테 이제 뭐 날마다 그 입법 발의를 해서 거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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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 민생회복 지원금 그거 좀 빨리 설 안에 좀 풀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뭐 현실적으로 국회에서 그것을 발의해서 풀기는 대단히 좀 어렵고, 다만 지금 현재의 이 상황이 예, 바로 좀 어느 정도 수습이 좀 되고 나면 빨리 여러분들 이 민생회복지원금 풀어야 됩니다. 바닥이 다 죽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에요. 어머니, 왜 그렇게 봐요? 이렇게 턱을 이렇게 안으로 좀 당겨 보시지? 왜 이렇게 뒤로 목이 넘어가요? 내가 이걸 너무 저거 있어서 그런가? 예? <laughs> 자, 기록을 남기다. 우리 먼저 폭파되기 전 그 영상에 저희 어머님하고 이렇게 두런두런 이야기를 한 수많은 영상이 있는데, 그게 좀 잃어버린 게 좀 아쉽고, 그렇습니다. 어제는 뭐 다른 꿈 꾼 거 없어요?
안 꿨어.
안 꿨어? 그냥 딱 밥 먹고 뭐 하면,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이거 불러드려요. 떳떳하게. 예?
불 안 넣어도 돼.
<laughs> 안 돼도 돼요? 아니요. 어?
아, 괜찮아.
아니요.
하나도 안 추워.
지금 안 쳐요?
그럼.
오.
지금 추우면 뭐. 하나도 안 추워.
근데 내일은 많이 추워진대요, 내일은. 내일은 눈도 많이 오고.
꼼짝하지 마라.
내일은 눈도 한 30cm 오고 말이죠. 빙판길 나게 생겼어요. 날씨도 많이. 예.
다니려면 진짜 큰일이야. 괜히 차 타고 다니다.
그러니까 어머님도 그 걸을 때 이렇게 원숭이 마냥 걸으셔야지, 그지?
그렇지. 아이, 나가나.
넘어지면 큰일 나요.
아이, 그럼 나야 눈 싹하면 어디 나가가는 못 나가.
안 나가? 어?
나가려면 얼마나 어렵다고 그래.
그래.
그럼 미끄러지면 큰일 나잖아.
그렇죠.
나만 괜찮아. 나야 다른 식구가 큰일 나. 나는, 그럼.
어머니가 다치면, 그지? <laughs> 어머니가 다치면 다른 사람들이, 그쵸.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아주 넘어지지 않으려고 아주 조심조심해서 걸어야 되고, 어? 그 무슨 개걸음이라고 그러나? 어?
챙기고 챙기다가도 깨다가면
음, 음,
저기 뭐하는지.
그쵸. 어. 저기, 저 뭐하네, 저기, 그 서산 동생, 저 이모한테 갔다 와야 되는데, 아직 못 갔다 왔네, 저?
뭐
이제 가야지. 갔다 와야지. 바빠도 갔다 와야 되는데. 자, 오늘은 뭐 드시고 싶으세요, 어머니?
예?
오늘 드시고 싶은 거.
난 먹고 싶은 거 없어.
그래요?
응, 뭐가 그렇게 먹고 싶으냐. 난 그렇게 먹고 싶진 않아. 받는 대로 먹는 거지.
이렇게 탔는 대로 먹는 거다.
예,
내가 꼭 먹고 싶고 그런 게 없다.
예, 난 그런 먹고 싶고 뭐 그거 없다.
그런 건 없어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사달라고 하잖아. 좀 먹고 싶어봐.
<laughs> 근데 다 한 번도 사달라고 한 적이 없으신데?
나 오늘 난 뭘로 사달라고 그러지. 그러니까 난 다 맛있어. 막 먹지.
어머니가 뭐, 얘야, 뭐 좀 먹고 싶다. 뭘 사달라. 이렇게 말씀은 평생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아이, 그렇게 가서 먹으면 되지.
어,
뭐 또 또 뭐, 또 생각나나?
그 지금 저기 생각을 해보면 얘야 나 뭐가 먹고 싶다 이런 말씀을 진짜 다 한 번도 안 하셨네. 단 한 번도. 자, 제가 드시자는 거 같아 먹자는 거 그 음식 그냥 먹었죠. 예?
그럼 뭐 다 맛있잖아.
예? 해먹자면 해먹고, 예, 칼국수 먹자면 칼국수 먹고, 짜장면 먹자면 짜장면 먹고, 그죠?
다 맛있잖아. 그래. 그러면 되지. 거기다 뭐 더 먹어.
근데 이제 그 엊그저께 우리가 막 가서 먹는 고깃집 있잖아요.
응.
그 집은 이제 한 2주 전인가? 1주 전 그 집에서 이제 쇠고기를 먹었는데 그 집은 돼지고기가 부드럽고 좋아요. 난 그래서 저기 다른 사람 소고기 먹는데 나는 저 돼지고기를 시켜서 먹었어요. 어? 갈비.
아이, 저기 돼지고기가 맛있어. 소고기는 질기기만 하는데 질기기만 해요.
아, 잘못 먹어, 잘못 먹으면. 아, 야, 살살 녹는 그, 저기 뭐야, 등급 좋은 그런 쇠고기는 어머니 입에서 녹지. <laughs>
그래서 고기는 다 콩이지 뭘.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또 올 새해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을사년, 뭐, 어찌되었든 지금 어렸을 때 생각을 해보면, 설날 아침에는, 눈 있으면 눈길, 논두렁 지나서, 그죠? 에? 차례 지나러, 큰 댁으로, 큰 댁으로, 예?
그렇지.
그게 한, 근데 10년은 다녔던 것 같은데, 10년.
어찌 그렇게 될까?
오, 10년은 다녔어요, 10년으로. 그래, 10년으로 다 모여서, 한 5, 60명 모여가지고, <laughs> 차례 지내고, 그지?
거기가 죽어나지.
그래서 그 당숙모한테, 그, 소위 말하는 한 주먹씩, 그죠? 어? 이제, 과일 한 쪽, 사탕 한 쪽, 한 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쭉 줄 서가지고, 어? 그게 한 대여섯 살 먹었을 때입니다.
그때는 그랬지.
그 설날 기억이. 그래서 이제, 아, 논두렁, 밭두렁 지나서,
그래도 큰 댁이나 하니까 그렇지. 창옥이네가 자주 드려, 그지? 다른 사람들 어찌도 아니야. 자기네. 네.
그랬구나. 하여간, 바글바글 했었어요.
자기네, 그죠? 자기네.
어? 몇십 명, 그지?
하고, 큰 댁이야 바글바글하지 뭐.
바글바글 했었어요.
원체는 참, 그 당숙도 그렇고, 당숙모도 그렇고, 착한 양반들 이렇게. 그러면 내 시간은 안 차나. 우리 할머니들 같으면 안 댕겨. 아무도 안 댕겨.
또 이제, 아, 그렇죠. 이제 부부간에라고 하는 부분은, 어머님 말씀 동의합니다. 아이고, 그냥 아직도 놔두세요. 그냥 괜찮아. 떨어져도 관계없어요. 떨어져도 아무 관계없어요. 어머니 거기 신경 쓰지 마세요. 떨어진 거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내가 밟지만 않으면 돼.
그러면 밟아도 관계없어요. <laughs> 밟아도 관계없어.
그래. 밟으면 되나?
어?
그런 거 싸서 이제 밟으면 안 되지.
아니, 다 싸져 있는 건데 뭘. 비닐로 다 싸져 있는 거.
자, 이제 그 사람 옛날에는 그런 이제 설 때 되면은 저 대처에 나가 있는 자식들 언제 오나 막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제일 많이 어머니가 했던 게 그거 아니에요? 저기 쌀 튀겨다가, 여기서는 광밥이라 그러죠. 튀겨다가 그 산자, 그죠?
그거 잘했지, 그지?
그거 어머니 잘했지. 어머니가 잘했던 게, 저 가을에 깻잎.
응, 응,
깻잎 그 저기 갈아가지고 그 풀 먹여서 그 뭐죠?
응.
쌀풀 먹여서 그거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그거?
그렇게 해서 널지, 잎새기마도 정거.
아, 그러니까 이제 가을에 제가 이제 기억이 나는 게 그 깻잎을 따, 어?
응,
깻잎을 따가지고 그거를 이제 그 쌀로 갈아서 풀을 쓰죠.
응.
그래서 이제 찹쌀로 이제 그래서 이제 그거를 다 일일이 발라, 솔로 발라서 그걸 말려놓지.
찹쌀로. 예. 그냥, 그렇게 저기 뭐지, 이렇게 텀벙 조금 두드려 먹여갖고, 텀벙텀벙 첨가서 혼자서 말려.
어, 어, 그렇게 해서 말려서 이제 그대로 놨다가 지금 이제 정월 요때에 이제 그 겨울에 대목대 이제 그거를 튀기는 거죠.
예, 예. 대목대. 그렇지.
기름에다 튀겨가지고, 예?
응.
예, 그렇게 먹었던 거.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해서 광밥도 뭉치고 별짓 다 했지, 그지.
그러니까요.
네.
지금 하나도 못하지.
그건
예, 어, 어,
그때는 그게 어찌 터가나냐 하면,
어.
내가 조금 노력하면은 애들을 먹이는 걸, 그걸 왜 너 먹는 데가 서스랴.
아, 아, 그래요.
그 얼굴로 내가 영,
어, 산자 만들고, 그 다음에 또, 엿도 고지 않았어요? 엿?
여도 저렇게 왔지.
엿도, 예?
와서
와, 엿. 그거 계속 불 떼가지고 계속 저어야 되잖아요. 이게 계속 끊임없이, 그죠? 끊임없이 저어서. 그 조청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먹고요. 예?
그렇지.
<laughs> 지금 하라고도 못할 것 같아.
이금은 야, 버려. 돈 줘도 못하지.
<laughs> 돈을 줘도, 돈을 줘도, 어, 돈을 줘도 못한다.
돈 줘도 못해요. 그때는 어려운지 추운지도 모르고 그냥 그 새끼들하고 그거 먹이려고 그 너희 집이 추웃거릴까봐 그래서 더
음, 어, 음, 음,
내가 그 애들하고 뭐냐 서서.
음, 음.
그래도 애들은 그런 거 안 해주면 너희 집 지웃거리면 그게 제일 싫은 거.
아, 그러니까 이제 집에 먹을 게 없어서.
그렇지.
어?
지하들.
아, 어허. 저는 뭐 배를 고프게 크지는 않아서 우리 저기 뒤에 계신 우리 양 부모님이 밥은 굶기지 않고 등록금 한번 연체 안 시키고, 네, 뭐 그렇게 해서 그런 부분은 농부의 아들이지만, 예, 사실은 부족하지 않게, 예, 그 생각이 뭐 도예지에 비하면 뭐 그
도예지다 대면
아, 그럼 예, 할 수 없겠지만 예, 예, 우리 시골에서 농부의 저는 아들로서는 실제로 그 열심히 뒷바라지 하시는 이 두 분 때문에 제가 시골에서는 부족하지 않게 컸다, 성장을 했고.
시골이다. 나도 옷도 그렇다. 비싼 건 안 사 입혔어.
그럼
싼 거를 사서 입혀도 그렇게 그지처럼 안 들어.
그러니까. <laughs> 자, 일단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잘 이렇게 키워주셔가지고 아직도 이렇게 아주
그게 우리 아버지가 키운 게 아니야. 내가 벌써 새끼들을 그렇게 착하게 줘가지고 너희들이 다 이거 사는 거야. 난 그렇게 생각한다.
아, 생각이.
난 그것밖에 없잖아. 그것도 저 위에서 키우고.
그거 키울 때 얼마나 어려웠어요. 어?
너희 집 그래도 우리 집 아들은 어디 너무 음식집이가 절대 지웃거리지 않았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배고프지 않게 먹였으니까 그랬겠지.
그렇다고 그럴까? 한 번 어디가 지웃거리도 하질 않았어.
아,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그 국외음화가 아니라 우리 방언입니다. 기웃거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기웃거렸다라고 하는 의미는 기웃기웃 이쪽을 엿봤다. <laughs> 그런 말씀입니다. 아니, 이게 왜 제가 얘기를 해줘야 되느냐면 어머니하고 나하고는 이야기가 이렇게 되지만 같은 한국말이라 하더라도 저쪽 경상도에 있는 사람도 이거 보거든요.
그렇지.
전라도에 있는 사람들도 보고. 그러면 어머님이 말씀하시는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할 수 있어. 왜냐면 어머님은 이쪽에 우리 서산당진, 서산당진이란 그 서산당진이라고 하잖아. 이 서산당진의 사투리 방언을 쓰시기 때문에 그런 거지. <laughs> 예? 여기서는 저 길을 질거리라고 그러잖아요.
질거리.
예? 길이라고 않잖아. 길이라고 안 않습니까?
서산당진.
예. 여러분들 그 저기 언어 배우려면 방언 연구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옛날에 녹음기 가지고 말이지. 들판으로 가서 이렇게 농부님들하고 이렇게 인터뷰 해가지고 녹음하고, 예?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방언.
아, 예, 이쪽의 말 중에 국외음화가 일어나지 않는 부분을 국외음화 같이 그런 방언들이 많습니다. 방언들이요. 김치를 짐치라고 그러죠? 짐치.
김치.
예, 짐치.
김치.
<laughs> 예, 짐치라고 그럽니다. 짐치. <laughs> 자, 어이쿠. 자, 여러분들 이제 식당 다 와 가거든요. 자, 기록을 남기다. 뭐, 인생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 세상에서 어머니, 난 최고 공평한 게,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이게 아니라 시간은 공평한 것 같아. 시간은.
그래요?
시간은 똑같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억만금을 가지고도 시간을 살 수는 없잖아. 만약에 억만금을 가지고 돈을 가지고 시간을 살 수 있다면 저 삼성의 이건희 같은 사람이 왜 죽었겠어요? 그죠?
그래요.
시간을 사면 되지. 근데 누구든지 뭐 이 모든 사람한테 똑같은 시간이 주어졌다. 똑같은. 그래서 이 세상에 태어나고 생로, 병사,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죽고 하는 이 이제 순환이라는 거죠. 그죠, 어머니? 예, 그렇잖아요. 예. 순환. 그래서 제가 늘 어머니한테 말씀드리잖아요. 어머니의 지금 이 모습이 이 세상에서 가장 젊으실 때라고. 오늘이. 이 시간이 가장 젊을 때다. 이 시간이. 어이쿠. 자, 신호 바뀌면 바로 이제 식당에 가서 이제 저녁을 좀 일찍 먹겠습니다. 일찍 좀 먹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여기 여러분들, 우이쿠, 우이쿠, 김세진TV 우리 45,000 전 구독자 여러분, 이게 제게 이제 쇼츠가 올라가고 뭐 올라간다고 제 채널이 살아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 제 채널은 구채널은 폭파되었습니다. 이유는 그 윤석열, 우리 내란 수괴 윤석열에 대한 법정형을 이야기를 하다가 그렇게 됐어요. 여하튼 뭐 전국에서 제일 먼저 얘기한 사람이고, 그 다음에 저를 이제 반국가 세력으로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우리 45,000명 전 구독자 여러분, 김세진TV, 김세진TV 재구독. 그냥 무심결에 그냥 보시지만 마시고 확인 한번 해보세요. 과거의 구독자 수와 지금 구독자 수가 다를 겁니다. 이건 세계정이거든요. 김세진TV 세계정 여러분들 구독, 구독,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이렇게 자꾸 해야 잃어버리지 않고 구독을 해주거든요, 어머니. 예? 그래서 먼저 게 다 없어져 버려서 내가 어머니한테 옛날에 보여드린 거 그런 게 다 없어졌다니까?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영상에서
그렇게 돌아다니면 이것저것 하는데 그렇게 세세 그런 것까지 다 안 잊어본 일 없잖아.
<laughs>
네가 아니까 그런 거 다 치고.
그러니까 어머니의 아들이기 때문에 어머니 눈에는 이거로 보이는 거지, 그지? <laughs> 예?
고맙다.
자.
사람 인생에 태어나다가 사람이 보아지지 않은 인생은 그거 새로운 인생은.
그렇죠. 그리고 그래도 어머니 뭐 저기 어머니 아버지 그 어찌 되었던 그 늘 옆에 그 가까이 있는 데 있잖아. 뭐 아들 미국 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요. 그래요.
가까이 있는 데 있잖아.
참 우리 집 애들이 이건 다 가까이 있는 거지.
자, 이제 저희들 오늘 저녁 먹는 식당이 가까이 와 있어요. 그래서 방송 이제 종료하고요. 와, 어떤 분 들어오셔서 이렇게 한번 그 날려주시는 것 같은데. 사람 뭐, 아이고, 미소야님이시구나. 네, 안녕하세요. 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마 올해 이제 돌아오는 새해에는 그 좋은 일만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희망을 얘기를 하고, 그리고 또 새로운 세상을 향한 단추를 끼는 첫 해, 디딤돌이 되는 첫 해, 그런 원년이 되기를 좀 기대해 봅니다. 자, 오늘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어머님, 예, 우리 이제 어머님도 인사 이제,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한번 하셔야지.
자, 누구더라.
아, 여기 이제 이거는 방송은 저쪽에 이제 보시는 분한테 어머니 얘기를 해줘야 이거는 이제 먼저 거는 다 폭파됐지만 지금 거는 또 이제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머님이 누구든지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보는 사람들한테, 분들한테 인사해야지. 새해, 오늘 이제 내일 모레면 또 새해잖아요. 그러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한 말씀 덕담.
자, 아주 복들 많이 받으세요.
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김세진TV의 김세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김세진TV 다시 세계적 김세진TV 구독, 구독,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섹션 종료. 네. 자, 가겠습니다.